자, 이렇게 모두가 들뜨고 즐거워하는 시기에 이 시기에도 외롭고 쓸쓸하게 보내시는 분들도 상당히 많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네. 네.
왜 이럴 때 더 그런 분들에게 마음이 쓰일지 목사님은 어, 어떻다고 보세요?
음.
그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은 참 각박하고 힘들고 어려운 사람이 참 많거든요.
네.
손길이 가야 할 사람들이 참 많은데 어, 언제부턴가 나 중심의 세상이 만들어지다 보니까 이웃을 돌보는 일들이 흔하지가 않아졌어요.
음. 음.
어느 단체나 뭐 이런 데가 아니면 교회도 예산을 많이 세워서 선교하는 데는 많이 하는데 이웃 돕는 일들은 보이지 않게 하고 있지만
네. 음.
네.
잘 표가 안 나게
아,
네, 네.
그러다 보니까 어, 지금도 외롭고 힘들고 어려운 사람들을 많이 구제하고
예.
네.
음.
성탄절에 그렇게 따뜻한 성탄절을 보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맞습니다.
네.
목사님도 말씀해 주셨지만 이런 연말 연시 또 이렇게 따뜻한 정이 흐르는 시간일수록 오히려 그렇지 않은 분들은 공허하고 상실감 같은 게 있을 수 있죠.
음. 음, 음. 음. 그렇죠. 네.
박상희 교수님.
사실 성탄절도 그렇고 연말연시도 그렇고 너무 외로운 분들이 있잖아요. 근데 우리가 인간의 행복이 언제가 제일 행복한가 연구를 해보면 많은 사람들이 정말 좋은 관계 안에서 살 때가 행복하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정말로 이제 외롭고 게다가 뭐 몸도 아프시거나 경제적으로도 너무 어려우시면 사실은 너무 외로울 수 있으니까 우리가 교회에서 믿는 자녀, 형제들이 좀 더 많이 모여서 행복을 나눴으면 좋겠습니다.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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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요.
좋습니다. 네.
맞아요.
어, 주변에 어떤 이웃들을 향해서 우리가 이 따뜻한 마음을 좀 열지 오늘 오신 분들께 한번 여쭤보겠습니다. 이런 쪽에 많이 시선이 가더라 하는.
그래요. 마음이 가더라 하는 분들.
음, 네.
네.
저 같은 사람이에요.
아, <laughs> 저 같은
아, 바로 받으시네요.
혼자 살고, 그러니까 혼자
바, 네.
혼자 살고. 어.
살고 늘 뭐 고독하다, 외롭다, 쓸쓸하다 뭐 이렇게 얘기는 하지만 그거 사치고 저는 우리 주님과 더불어 살기 때문에 전혀 그거는 관계없고 이제는.
네. <laughs> 네. 어. 네네.
음.
근데 지금도 예수 그리스도를 모르고 지금 예수를 안 믿는 분들은 정말 쓸쓸하고 외롭고 고독하고 허전하고 이거 이루 말할 수가 없습니다.
음.
이거는
음.
어.
그 누구도 그 마음을 달래줄 사람이 없어요.
채워주지 못하죠.
네네.
누구도 그 마음을 만져줄 사람이 없어요.
음.
음.
오로지 예수 그리스도 한 분만이 그걸 다 만져주시고 채워주시고 정상적인 나를 만드셨어요.
네. 아멘.
음.
저 늘 그렇게 혼자 고독해, 이씨, 이런 세상 빨리 쪽내야 돼, 끝내야 돼.
<laughs>
야, 심심해, 쓸쓸해, 혼자서 컥컥 불이라도 기자를 확 켜놓고.
어. 어.
그렇다고 내가 마음이 환해지는 건 아니잖아.
그쵸, 그쵸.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이럴 때일수록
음.
어.
예수를 믿어서 그
어.
어.
마음을 싹 없애가지고 기쁨으로
어.
네.
예수 그리스도를 맞이하고 만나고
어.
네.
어.
그러면은요 이제 살맛 나는 거예요.
네.
어, 살맛 나요.
그저 감사밖에 나오는 게 없고 이제
예.
네.
찬양밖에 나오는 게 없습니다. 그러니까
네.
네.
외롭고 쓸쓸하고
음.
네.
고독하신 여러분, Come on.
네.
네. 아유,
예수님께 오세요.
예수께로 come on. 네.
요즘 그 문권사님이 살맛이 나시는 것 같아요.
네. 그런가요?
그래요.
그러신 것 같아요.
네, 표정이
진짜로.
예.
좋아지셨어요.
<laughs> 네.
네.
우리 천성희 권사님.
아무래도 소외된 분들이 기억나는 거죠.
음.
네.
네.
요새는 부모님이 없어서 고아가 되지는 않아요.
네.
어.
버려서 고아가 되고 헤어지면서 자녀를
음, 아, 그렇군요.
아.
그래서 고아가 되는 거죠. 이제 그런 친구들을 계속 관리하는 그 단체에서 제가
네.
음.
이제 관심을 갖고 지금 십몇 년을 일을 하고 있는데, 예수님을 전해도 마음에 너무 잔, 부모한테 버림받은 거를 해결하는 건 너무 어려워요.
아. 그렇지.
그러니까 끝없이 그 사람들을 회복시키기 위해서 음악회도 하고 뭐
음,
음.
그러거든요.
네, 네.
예, 그 친구들이 기억나네요. 계속 그 친구들을 좀 이 문화 예술로 좀 변화되고
음.
음.
세상을 바라보는 눈이 좀 달라지게 하기 위해서 끝없이 노력을 하는 거죠.
음.
아, 예.
구나. 예. 자, 그렇다면 우리 신현진 선교사님께서는 어떤, 네, 사람들이 더 마음이 가세요?
음, 저도 교회에서 해마다 그렇게 이제 소외된 사람들을, 그러니까 교회가 단체를 정하고 선물 박스를 준비해서
음. 아, 네, 네,
어,
예, 이렇게
네.
그래요.
보내거든요.
음.
근데 이제 그건 것 같아요.
음.
세상에 어렵고 또 소외되고 외로운 사람들도 많겠지만
네.
음.
우리가 본질을 잊지 않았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드는 게, 아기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서 오셨는데
음.
네.
우리는 다른 걸 놓고 그걸로 너무 기뻐하면서 크리스마스를 보내잖아요.
아,
그래서 아기 예수님이 외롭지 않은
어.
네.
올 크리스마스가 되었으면
어. 네.
아, 예.
좋겠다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중요한 얘기 해주신 것 같습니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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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음은 우리 어, 안 소장님과 깡 여사인데, 제 생각에는 안 소장님은 주변에 어려운 이웃을 잘 돌볼 것 같은데, 돌아볼 것 같은데, 깡 여사는 뭐 전혀
네. 네.
아니 무슨 소리예요?
아예 안 돌볼 것 같더라고요.
아, 나도 열심히 합니다.
아, 그래요?
네?
그래요?
우리 깡 여사님도
네.
응.
실제로 이제 노숙인 분들을
어.
어,
많이 섬기고 계세요.
아,
어 그래요?
아, 그럼요.
그래요? 어.
어, 어,
어, 힘내라고, 행복하시라고,
어.
어,
어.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
어, 아,
어.
그 메시지를 이 깡 여사님이 전하니까 얼마나 행복해하고 눈물을
예. 어. 어.
어,
흘리고,
어.
어,
아이고 말을 못해요.
아,
그래서
아,
그러시겠다, 진짜.
네, 늘 이렇게 섬기고 계시고요.
예, 음,
네.
잊을 수가 없어. 어, 저희 아버님이 어, 이천십구 년도 십이월 크리스마스 즈음에 하나님 나라 가셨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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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어.
근데 그날 어, 대전 교도소에서 어, 이 깡 여사님이 가서
네, 음,
음.
하나님 말씀을 전하고 크리스마스 콘서트를 했거든.
아?
어,
아.
아버님 돌아가시는 그날에.
어,
그래서 재소자들이
아.
예,
그 하나님 말씀을 듣고
어, 예, 예,
어.
너무 기도하고 하나님을 믿겠다고
어.
어,
예수 이름을 찬양하는데
어.
예, 아이고,
눈물을 그렇게 흘리더라.
아.
세상에, 예,
그래서 그게 짠했는데 그날 우리 아버님도 하나님 나라 가셨거든.
어. 어. 카.
아이고, 네,
그게 이렇게 오버랩 되니까 얼마나 기억에 남겠어요.
그러니까.
예, 지금도 외로워 힘들어하시는
그러시겠다.
음, 네,
노숙자분들, 지소자분들,
음.
네.
오늘 이 시간 이 방송을 들으시고 힘을 냈으면 좋겠어요.
네.
어.
네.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
아.
아유, 예, 예, 예.
아, 야.
응원의 박수 한번 갑니다.
예, 힘내셨으면
예.
네.
예.
좋겠습니다.
할렐루야. 예.
그러니까요. 네.
김창준 집사님이 한숨을 쉬셨습니다.
네.
갑자기. 예. 저 한숨의 의미는 뭘까요? 예.
저는 그 군대를 입대했을 때 십일월 달에 입대를 했거든요.
네.
그러니까 훈련을 받다가 십이월 크리스마스가 다가오니까 부대에서 배려를 해가지고 이제 가족들을 다 이제 초청을 했어요.
어, 어.
가족들을. 그러니까 전부 다 그날 와가지고서 뭐 음식을 장만하고 뭐 용돈도 가지고 다 모였을 거 아니에요.
부대로. 네. 어.
그때 저는 그 엄마 아버지가 돌아가신 지 얼마 안 돼가지고
아.
그 백오십 명이나 되는 애들이 부모, 형제, 가족들이 다 왔는데 나만 안 온 거야.
아.
뭐 어떡하겠어. 그냥 주위를 뱅뱅 도니까 나랑 그 좀 친하게 지냈던 동기가
네, 네.
어, 오라고, 오라고, 같이.
야, 창준아, 너 아무도 안 왔니? 나랑 같이 우리 가족들하고 밥이나 먹자 그러는데 그 틈새에 껴가지고 이제 밥을 먹는데
어.
네.
그게 더 처량하고
아.
그럼.
잠깐 화장실 좀 갔다 온다고 그래가지고 화장실에 가가지고 얼마나 울었던지.
아.
어, 그래.
네, 네.
그러셨겠다. 예.
하나님은 왜 그 과부하고 어린아이들을 고아,
네.
음.
고아들을 챙겼는지
네.
음.
내가 그래서 알았어요.
그때 아셨구나.
어, 예, 예,
네.
잘해,
네, 네.
예.
그러니까 나.
그런.
아유.